안녕하세요. 다른 게 아니고 커피 그라인더 안핌 sp2 plus 분해 청소 관리 방법에 대해 알려드려 보려고 합니다. 시끄러. 토출구를 먼저 분해하고 미세 입자 조절 장치를 분해합니다. 지금 빼는 건 긴 피스, 지금 빼는 건 짧은 피스. 피스 구분하셔야 됩니다.
이런 사람을 어이가 없다 그래요. 지금 내 기분이 그래. 어이가 없네.
일자 피스 3개를 풀어줍니다. 그리고 칼날을 빼줍니다. 이렇게 분해된 메인 칼날도 똑같이. 몇 번째 녹음하는지 모르겠네. 분해하면 이렇게 커피가루들이 오래된 게 붙어 있어요. 저 육각 볼트가 키포인트입니다. 17mm 육각 복스로 육각 볼트를 풀어줍니다. 아, 잘못 잡았다. 아무튼 풀어주고 잡아서 위로 빼주면 여기에도 커피 가루들이 숨어 있습니다. 이거 진짜 중요하거든요. 여기 안에 보시면 회전 도와주는 저런 쇳조각이 하나 있거든요. 아마 저 부품이 없어지면 다시 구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네. 피스 사이사이도 털어주고 어지간하면 붓으로 다 청소가 되는데 눌러붙은 부분은 휴지로 닦아주면 됩니다. 그냥 눈에 보이는 커피가루들 다 제거해주면 됩니다. 저렇게 눅눅하게 눌러붙은 애들은 붓으로 아무리 털어도 안 털리고 그냥 눈치껏 알아서 빼시면 됩니다. 그냥 면봉으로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만약에 다 순금으로 만들어졌으면 저거 팔면 돈이 얼마일까?
금리빨 빼고
이 나사선을 닦겠다고 뾰족한 도구로 막 긁어내면서 닦아내면 안 됩니다. 나사선이 망가져서 체결이 안 돼요. 친한 동생한테 선물 받은 청소기인데 가성비로 쓰기 딱 좋아요. 요 구멍에 뿅 하고 넣으면 됩니다. 이제 홈에 맞춰서 끼워주면 됩니다.
이제 역순으로 다시 조립하시면 됩니다. 저 톱니바퀴를 끝까지 체결하게 되면 그라인더를 정면으로 두고 봤을 때 빨간 입자핀이 8시 방향으로 와야 돼요. 끝까지 다 감았을 때 8시에 도착하지 않고 9시나 7시 혹은 강하게 8시에 맞춰서 감으려고 하면 안 돼요. 적당한 힘을 가해서 끝까지 체결한 후에 입자핀이 8시에 오지 않는다면 입자핀을 빼서 8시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칼날 소모도에 따라 분해 조립하고 난 후에는 종종 바뀌는 경우가 있습니다. 입자핀을 중앙으로 돌리고 여기서부터 추출 세팅을 다시 끝났어, 끝났어. 끝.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왕이면 인스타그램도. Thank you!